Huh?
할머니 집에 가보자.
Bar hit boy.
문 두드리기.
Yibs.
할머니, 할머니 여기 계셔.
Ebony.
여기 할아버지 계시다. 할아버지 공동묘지에다가 안착할게요.
Sherman Flip Up the Moin. Bobao Soapy.
꼬맹이.
Dona Zarspa. Rube Shavy. Uh-huh.
Sulsul.
꼬맹이가 아니라 작은 엄마.
Watanabe Scanson.
작은 엄마한테 책임감 가르치기 이런 것도 한번 하고.
Oberoi. Radaboy.
작은 엄마 선물이에요.
Flemic Bobisi.
방호복.
Karanga Ibor. Utu.
Nar. Uh-huh.
Chilu.
Yabon Sinush.
공동묘지. 공동묘지가 근데 어딨지? 여긴가? 어, 여기. 와이프는 출근했네. 친구들하고 갈까? 치치랑 또 나머지 이제 친구 된 애들 있잖아. 고양이 친구들. 얘들아 왔어? 친구들아.
Blunif Bajin.
개 한 마리 나머지 고양이네? 친할아버지 여기다가 개하고 제가 뭐 먹을 건 안 갖고 왔는데 뭐 제 축구공이라도 하나 드리겠습니다. 뭘 들고 오질 않았네. 깜빡했다. 해방시키기. 너 어디 갔어? 예준? 예준. 이리 와. 저승으로 잘 가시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해방. 가시라고 하고 비문을 새겨야지. 초록이 새 할아버지. 아, 새 아버지. 아닌데? 새 아버지. 초록이 새 아버지라고 써면은 누군지 알지.
Uba doob.
여기 똥이 너무 많다. 여기 청소 조금만 해.
Fazoo. Chebadoo. Free but natty chib.
몬스터.
Umfra.
포옹하며 위로받기.
Dag dag. Yanobor.
꼭 안아줘.
Barsify Probin.
위로받기. 와줘서 고마워. 그래.
Ribs Kubarao.
이 친구들은 다 주인이 있는 야옹이들이야. 놀자는데 또 온 거야.
Fina.
간식도 좀 주고.
Ah.
얘네들 떠돌이가 아니거든. 떠돌이면은 여기 떠돌이 이렇게 써있는데 주인 있는 애들은 그런 게 안 써있어.
Binfa. Ula Shaka.
간식 주기. 꼬마도 왔네?
Foji.
처제 고양이. 알아가기.
Blanky. Yibs, yibs.
처제 고양이도 간식 주기.
Levite, Demiscos. Squat. Oh, we. Walkwin.
Uberoi.
응? 왜 그래?
Shabini.
That guy.
Weshachaba.
So so.
Bibalo Noyam. Sem.
Uh. Bimby.
안치했으니까 이제 가자.
Yakala Brugi. Play your.
Oh, sure.
Yibs. Yep.
Ah, so so.
M N A B Bo.
Uh-huh.
Bumkaro Musti. Skate.
Oh, Wetzel. Oh, oh, Quink.
어, 고모 있다. 고모한테 집 열쇠 줘. 어, 가버렸네? 놓쳤어. 고모를 놓쳤어. 두 시인데 이렇게 졸려? 다시 낮잠.
Ah, Fangazarib.
말 시키기를 못한다고. 얘가 원예가이긴 한데 이렇게 되게 많이 높진 않아가지고. 이거 팔까? 우리 현금 그렇게 많이 없는데? 그리고 가구도 못 샀어. 이거 만 구천 원 몇 개 사잖아? 그러면 돈 그냥 쑥 내려가. 평소 생활비는 있어야 되니까. 다 쓰진 못하고 갖고 있는 거지. 현금도 쓰잖아. 승진하려면은 원예 레벨이 올라야 되네? 수학하기. 아, 이런 거를 해야 되는구나, 얘는. 음, 그러면 이 가방에 있어, 원예 책. 미나가 이걸 한번 읽어봐봐. 응, 올라가네? 원예 레벨 이? 어, 아닌데? 너 한 사 정도 됐잖아. 어? 이상하다? 뭐야, 내가 잘못 본 거였어? 착각했나?
Huh, if the
나 사로 봤는데? 이밖에 안 된다고?
Gresney.
Ooh.
아, 이게 사구나.
Ah. Yeah.
회사에서 직급이 사, 사렙. 아, 그런 거야? 너 원희의 책 네가 봐야겠다. 미나가. 우리 예준이는 병원 개원했는데 한 번도 못 갔어. 내일 가야지. 내일 가야지. 지금 애기 갖기는 좀 이른 것 같아. 애기는 좀 나중에. 아직 개원도 못했단 말이야.
Yeah.
미나도 지금 원예 이거 퀘스트도 해야 되니까 아기는 좀 늦게 갖자. 천천히. 얘 왜 여기 있는 거야? 누구 왔어? 엄마 왔어! 빨리 드려. 열쇠, 열쇠 드려, 열쇠. 열쇠 있는데? 열쇠 있는데 왜 안 들어오셨지? 열쇠가 있는데 왜 안 들어오셨을까? 피자! 피자는 받지도 않고.
Minip Quarb.
아! 뱀파이어다! 뱀파이어가 노크한다.
Ah.
아, 모른 척해.
<laughs> Clean the
뱀파이어 모른 척하세요. 물어버려, 치치야. 확 물어버려. 어, 쟤 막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? 집에 아무도 없는 척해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나가지 마. 열어주지 마.
Roha.
갈 때까지. 오, 갔다, 갔다, 갔다. 새벽 두 시. 더 자, 더. 푹 자. 아직은 아니야. 일어나지 마. 좀만 더. 푹 자세요. 일어나지 마. 예준이 다 잤는데. 그래도 개원할 거니까.
Ah.
그래, 지금 딱 좋다. 목욕 딱 하고. 야, 이거 똥, 똥 치워줄게, 잠깐만.
치워줄게. 장실 갔다가
Oh.
밥 좀 채우고 밥을 좀 남은 거 있으면 먹고, 없네. 없으면 하나 해먹고. 응? 장미 자랐다. 말 시키기를 못했던 이유가 레벨이 낮아서 그랬구나.
Ah. Habiri. Oh. Ooh.
벌써 여덟 시 다 됐네. 아유, 시간 빨라라.
Ah.
그러고 보면 우리 예준이는 살, 살도 안 쪄.
Oh, Tell Jim Witsy.
딱히 막 운동한 적도 없고, 운동하러, 살 뺀다고 운동하러 다닌 적도 없는데.
Ew. Okay.
아빠 자꾸 말 시키지 마. 출근해야 돼. 병원에 가보자.